10월 4주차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4주차에도 많은 종목들의 이 공모청약이 예정되어 있는데 먼저 진행되는 K뱅크와 성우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이 K뱅크의 공모청약일은 20일, 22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NH, KB, 신한, 키움증권 이 총 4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은 10월 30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9,500원에서 12,000원으로 상단 12,000원 기준 시가총액은 5조 3억 4천만원 가량의 규모입니다. 이 K뱅크는 몇 해 전부터 상장을 좀 추진을 해왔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하면서 상장을 철회했었던 이력이 있죠. 이 K뱅크의 사업 내용은 일반적인 시중은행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국내 첫 번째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 이 비대면 기반 여신 그리고 수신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한 증권 연계 계좌라든지 가상자산 거래소 이 업비트 등과 연계되어 서비스를 하는 이 플랫폼 서비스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실적을 보면 23년 순이자 손익 4,503억 원 가량이 발생했고요. 164억 원의 영업이익 및 128억 가량의 순이익이 발생했습니다. 이 순이자 손익이 해마다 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특히 올해 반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치를 찍은 모습이죠. 다만 이 은행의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 글로벌 경기 상황이라든지 정부 정책에 따라서 좀 이 실적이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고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K뱅크의 공모는 이 신주 모집 50%와 구주 매출 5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모의 절반을 좀 구주 매출로 채우면서 사실 좀 기존 주요 주주들의 exit를 위한 상장으로 보이죠. 이 구주 매출을 좀 제외하고서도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이 상장 예정 주식수의 37.32%나 됩니다. 이 공모주주의 물량이 한 15.74%가량 차지하고 있고, 기존 주주들의 물량 22%가량이 상장 당일 유통이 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구주 매출로 차익 실현을 진행한 베인앤캐피탈이라든지 MBK 파트너스, MC 파트너스는 상장 당일에도 300만 주 가량 매각을 하면서 추가적인 또 exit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NH투자증권이 930만 주에서 1120만 주로 가장 많은 수량이 배정이 되겠고요. KB증권이 최대 1050만 주로 두 번째로 많은 수량이 배정되겠습니다. 이 신한투자증권과 키움증권은 각각 175만 주와 100만 주, 105만 주까지 좀 배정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청약 당일 각 증권사별 좀 경쟁률을 확인하면서 청약을 해야 되겠습니다. 4개 증권사 모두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12,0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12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같은 일정으로 청약이 진행되는 2차전지 제조기업 성우 청약 정보 보겠습니다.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고요. 상장일은 10월 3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25,000원에서 29,000원으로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4,363억 2천만원 규모로 규모가 꽤 있는 모습이죠. 성우는 2차전지 안전부품 전문 업체입니다. 이 배터리 이상 시 내부 가스를 외부로 방출해서 화재를 예방하는 물리적 안전장치 이 톱캣 어셈블리가 주력 제품으로 지금 LG 에너지솔루션에 독점 납품되고 있고요. 그게 이제 테슬라 전기차에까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차세대 배터리인 4680 배터리용 top cap 이 어셈블리도 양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최근에 전기차 화재 이슈가 크게 발생하는 가운데 상장 후에는 좀 시장에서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좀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적을 보면 23년 1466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 289억 원의 영업이익과 또 248억 원 가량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의 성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실적의 성장도 좀 눈에 띄는 모습이죠. 올해 반기 매출액은 699억 원, 약 700억 원 가량이 발생했고 또 100억 원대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23.09%입니다. 공모주주의 물량이 19.94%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 사주 및 VC 물량이 3.1%가량 되는 모습입니다. 기존 주주들의 exit는 크게 없는 모습이죠. 성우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75만 주에서 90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 최소 청약 주식수는 이 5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29,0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72만 5천원으로 꽤 거금이 필요한 모습입니다.
두 종목 모두 실적도 좋고 좀 괜찮은 기업들입니다. 다만 이 몸집이 조금 있는 모습이고요. 이 케이뱅크의 경우에는 기존의 비상장 주식으로 좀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공모주주들에게는 좀 불리한 사항이 몇 가지 있다 보니까 뭐 수요 예측이나 경쟁률을 꼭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성우도 마찬가지로 공모가 산정에 있어서 좀 고평가 논란이 있는데 뭐 동일하게 좀 수요 예측 결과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